본다는 거는 어느 정도 시험 준비가 됐다라는 거니까 약점이 될 수 있을 만한 애들을 좀 모아놨으니까 참고해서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무조건 좀 서술형적으로 좀 풀어봤으면 좋겠어. 자, 지금 59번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나머지 식 구성을 좀 많이 해봤을 테니까 바로 p-1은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주고 p2는 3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야. 그 다음에 2x-1 px 이렇게 써주고, 이쪽은 바로 인수분해 해가지고 이렇게 쓰고 몫을 이렇게 써주고 나머지는 rx 써줘야 되겠네. 자, 여기가 이제 나누는 식이 2차식이니까 여기는 1차식이 될 수밖에 없고, 자, 보통 이쪽 qx를 다루지 않기 위해서 여기서 2랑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잖아. 그럼 x는 마이너스 2랑 x는 1 이렇게 대입을 해가지고 계산을 하겠지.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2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5 p 마이너스 2는 여기가 0이 되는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2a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지금 잘못 대입했네. x에다가 2를 대입을 해야 되지. 여기에 2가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그러면 3, p2, 그 다음에 0, 그 다음에 2a 플러스 b. 그러니까 여기가 p2가 3이잖아 지금. 그러면은 9는 2a 플러스 b 이렇게 하나 나올 테고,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3하고 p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0이 되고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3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겠지. 자, 그러면은 얘랑 얘를 연립을 할 건데, 자, 이거 연립할 때 많이들 실수하는 건데, 여기서 이렇게 빼잖아. 뺄 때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곱하고 마이너스 3이라고 생각하고 더해주는 게 좋아. 그러면 6이고, 여기다 마이너스를 곱하고 플러스 a가 됐으니까 더해주면 3a 되는 거고, 이렇게 똑같을 때 그냥 빼버리면 되겠지. 그러면 a가 2가 되는 거고, a는 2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b는 5가 나올 거야. 됐지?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하나 풀어줬으니까 멈추고 다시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거 하나하나 이제 한 방에 쭉 영상을 보게 되면은 집중이 잘 안 되니까, 기억이 잘 안 나니까.
자, 64번은 지금 여기가 2x-1인데 우리 이런 거 조립제법 하잖아. 조립제법 할 때는 항상 좀 여기서 지금 2분의 1이라는 걸로 이제 조립제법을 할 텐데 2분의 1이라는 걸 조립제법을 하면은 인수가 이렇게 잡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알려주긴 했는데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잡아놓은 거거든. 자, 2, 3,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잡혔을 때나 이렇게 잡혔을 때나 우리가 2분의 1로 할 수밖에 없잖아, 조립제법을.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1 써주고 4 해주면은 2 써주고 마이너스 2 해주면은 마이너스 1 써주겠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6인데 이걸 보면서 쓸 때는 아무리 이걸 우리가 보고 했지만 이걸로 써줘야 돼. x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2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 이렇게 되잖아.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 있는 2를 뜯어다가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2를 뜯어다가 여기 주면은 2x 마이너스 1 되는 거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6으로 똑같겠지. 그래서 몫은 이렇게 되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6이 될 거야. 이거 조심해야 돼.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여러 번 설명을 했지만 조립제법을 1로 3번 하는 유형이다 라는 것만 캐치하고 있으면 금방 풀리는 유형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1로 이렇게 하나 해주고 또 1로 해주면은 이렇게 되고 또 1로 해주면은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은 이렇게 세 번, 하나, 둘, 셋, 세 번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얘가 A, 얘가 B, 얘가 C, 얘가 D 이렇게 된다 이거야. 그러면은 2랑 1이랑 마이너스 3이랑 4를 더하겠지. 그러면 이쪽이 1이고 그러면은 4번, 아니 5번이 되겠네. 자, 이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이거가 이걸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제발 잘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x-2, 즉 2로 조립제법이 두 번이 가능하다는 소리야. 무조건. 그래서 4차, 3차, 2차, 1차 상수 조심해주고 0 체크하는 거. 2로 빨리 한 다음에 AB를 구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여기가 2, 1이니까 2고 그 다음에 4, 4, 8, A 플러스 8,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면은 2A 플러스 16이니까 여기는 2A 플러스 B 플러스 16이 되는 거고 이쪽이 나머지가 0이 돼야 돼. 나눠 떨어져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쪽도 한 번 더 해보면은 A 플러스 32가 되니까 이쪽도 마찬가지로 0이 돼야 돼. 두 번 나눠 떨어져야 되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 a가 마이너스 32라는 거 알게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2를 여기다가 넣으면은 마이너스 64 플러스 b 플러스 16이 될 거 아니야? 자, 그러면은 b는 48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은 a랑 b를 둘 다 구했고 이렇게 두 번 나눴으니까 x-2의 제곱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쪽 몫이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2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은 얘가 이제 qx니까 q2라는 거는 4 플러스 여기다 2를 대입을 하는 거지. <clears throat> 24가 나오겠네. 자, 그래서 다 더하면은 2번이 되겠지. 그 다음에 이런 유형 여기다가 이제 선생님이랑 많이 해봤을 테니까 이거는 이제 유형이 이쪽에 x의 값에다가 뭐 x에다가 0일 때도 있고 여기가 1일 때도 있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 근데 보통 통상적으로 이런 게 나오니까 잘 기억을 해줘야 되고, 자, 이렇게 이 문제를 지금 여기다 뽑아놓은 이유가 <clears throat> 니은 때문에 그런 거거든. 자, 니은은 자, 우선은 기역부터 해보면은 x에다가 이제 0을 대입을 하겠지. 그럼 0을 대입을 하면은 좌변은 1이 나오고 우변은 이렇게 나오니까 얘를 뽑아낼 수가 있어. 근데 이제 x에다가 1을 대입을 하면은 여기는 1 플러스 2 마이너스 1의 10승이 되는 거고, 이쪽을 좀 계산을 좀 해주면은 2의 10승이잖아. 2의 10승이고 여기서는 이런 애들이 나와. 이렇게 다 더해질 거야. 근데 여기서 무심코 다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얘를 그냥 다 써버리는 경우가 있어. 이제 A0가 지금 빠졌잖아. 그러면은 얘를 이제 이항을 해가지고 2의 10승 마이너스 1이라고 해줘야 돼. 그래야 이제 얘네들만 뽑히겠지. 이거는 많이들 틀리는 함정이야. 그러니까 절대 놓치지 말라고 꼭 시험 때 준비하라고 해준 거고. <clears throat> 이제 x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은 다음에 이제 이쪽을 해가지고 양변 좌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이런 애들 찾는 거잖아. 이거는 설명하지 않을게. 많이들 어려워하는 유형인데 86번은 얘는 식을 좀 써줘야 돼. 자, fx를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qx 나머지는 <clears throat> 마이너스 3x 플러스 1 자, 이걸로 봤을 때는 f2는 4라는 것만 그냥 뽑아오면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서 fx를 x 플러스 1의 제곱 x 마이너스 2로 나누었을 때 몫을 뭐 q2x 이렇게 써버리자. 나머지를 rx라고 할 텐데 여기 rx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2차식으로 생겨야 돼. 여기가 3차식이니까. 자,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이 1번식이랑 2번식이 조금 비슷하게 생겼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 문제의 가장 중요한 틀은 <clears throat> fx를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누겠다는 건데, fx가 이거이기도 하지만 fx가 지금 항등식이기 때문에 이 식을 fx라고 놓을 수 있잖아. 자, 근데 이 식을 fx라고 놓을 수 있으니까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누고 싶으면 잘 봐봐. 이쪽은 x 플러스 1의 제곱이 있으니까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져. 얘는 나누어 떨어져. 그러면은 나머지가 이게 생길 수가 없겠지. 자, 그러면은 이쪽이 얘가 지금 2차식이고 얘도 2차식이니까 아직 좀 덜 나눠졌어. 덜 나눠진 게 포인트고, 여기서 이걸로 한번 나눴을 때 여기서 얘가 나온다는 소리야. 자, x제곱 플러스 1, x 플러스 1은 자, 이렇게 전개가 되잖아. 만약에 이제 얘를 나누게 된다고 보면은 계수를 비교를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써지겠지. 점점점점 이렇게 나누니까 얘가 몫일 거 아니야. 자, 이런 거를 잘 생각을 해보면은, 자, 얘네들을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눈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이쪽은 건들 게 없어. 이쪽은 건들 게 없고 여기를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누면은 몫이 a니까 이렇게 생길 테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여기서 생겨야 되니까 여기다가 얘랑 똑같은 나머지가 생길 수밖에 없어. 그래서 여기에 3x 플러스 1 이렇게 써주면 돼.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이 얘랑 같은 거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clears throat> 같은 식이고, 이제 여기서 우리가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묶게 되면 x 마이너스 2 q2x 그 다음에 여기가 a 이렇게 될 테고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 되겠지. 자, 그래서 여기서 좀 비교를 해보면은 자, 1번식이랑 여기 3번식 있지. 3번식 얘도 fx인데 이 3번식, 자, 이만큼 같지? 이만큼 같고 qx가 얘랑 똑같은 거야. 그 다음에 이쪽이 이거다 이거지. 어차피 fx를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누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고. 근데 여기서 이제 a를 구하는 방법은, 자, 요거 2를 대입을 해가지고 x에 2를 대입을 하면은 f2는 여기서 보면은 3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쪽이 0이 돼. 그 다음에 여기도 2를 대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근데 f2가 4였으니까 4는 9a 마이너스 5 이렇게 써주고, 9는 9a 나오고 a는 1이 나오겠지. 자, a가 1이 나오니까 자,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은 rx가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인데 얘를 1을 대입을 하게 되면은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얘가 rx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정리를 해도 되고 정리를 해서 얘를 구해도 되지만 기왕이면은 그냥 대입하는 게 좀 더 빨리 나온다 라는 거지. 그래서 2 이렇게 나오는 거야. 답 2 맞지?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많이들 어려워하니까 다시 한번 되돌아가 가지고 두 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근데 두 번 보기 전에 한번 시도해보고 한번 더 영상을 보면 좋을 것 같아. 근데 만약에 이제 이게 된다고 하면은 89번도 가능할 테니까 89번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두 번을 영상을 보고 86번이 된다라는 게 인식이 됐으면은 89번 이제 시도해봐. 이제 멈추고 시도해 본 다음에 이제 선생님이 다시 알려줄 테니까 한번 보는 거야. 지금 두 번을 본 상황일 테니까 조금 더 빨리 한번 가볼게. X제곱 플러스 1, 자, qx 나머지 x 플러스 1일 테고, 그 다음에 p1은 3이라고 할 거야. 자, px를 x제곱 플러스 1로 이렇게 나눴다고 하니까 q2x 이렇게 해주고 rx 할 건데 얘가 ax제곱 bx 플러스 c 이렇게 설정이 되겠지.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써보면은 이걸로 나눌 거니까 x제곱 플러스 1, 자, 이쪽을 그냥 바로 굳이 똑같다라고 해주고 여기를 a x제곱 플러스 1, 그 다음에 x 플러스 1 이렇게 대입을 할게. 여기다 쓰겠지 이거를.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사용을 해가지고 f1을 대입을 하게 되면은 이쪽이 이제 0이 돼. 이쪽이 0이 되고 여기는 2a 되고 여기 2 되니까 f1은 3이었고 2a 플러스 2, 자, 2a는 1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a는 2분의 1이니까 자, 여기서 이제 rx는 2분의 1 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x 플러스 1이니까 f 지금 이거 r3 구하라는 거잖아. 나머지 자, 바로 하면은 2분의 1 9 10 플러스 3 플러스 1, 여기가 이제 5니까 8 9 이렇게 나오겠네. <clears throat> 자, 9번도 마찬가지고 9번도 지금 다 똑같은 유형이야. 자, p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하나 써주고, 그 다음에 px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해주고 q2x 이렇게 한 다음에 나머지가 4x 마이너스 8이니까 자, 이번에는 이렇게 숨겨놨어. x 3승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clears throat> q3x <clears throat> 나머지를 rx 이렇게 써주고, 근데 여기가 인수분해가 x 플러스 1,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그 다음에 q3x 이렇게 나오잖아. 자, 그러면 위의 형태랑 다 똑같은 형태니까 마찬가지로 갖다가 풀면 되는 거야. 이거는 그냥 똑같은 유형이니까 이제 안 할게. 얘를 인수분해 못 해가지고 못 푸는 학생들이 있을까봐 그래서 그냥 해준 거야. 그 다음에 자, 이거를 이제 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5라니까 F2 플러스 G2는 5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얘를 나누었을 때 35니까 F2의 3승 플러스 G2의 3승은 35 이렇게 해줘야 되겠지. 그 다음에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G2를 물어보는 거니까 이거 다 쓰려면 힘드니까 그냥 빨리 치환을 해가지고 해주는 게 계산하기도 좀 편할 것 같아. 자, A 3승 플러스 B 3승은 A 플러스 B의 3승에서 3AB A 플러스 B잖아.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대입을 해가지고 풀면 되겠지. 자, 여기는 35고, 그 다음에 여기는 125가 나오겠고, 그 다음에 여기는 내가 구해야 될 AB, 그 다음에 여기는 5가 있겠네. 자, 그러면은 여기가 15AB로 이항을 했어. 이쪽을. 그 다음에 이 35가 넘어오면은 90이 되는 거고 AB는 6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풀면 돼. 자, 그 다음에 이거는 <clears throat> 나누는 수를 봤을 때 지금 여기 16 있지? 16을 이제 x라고 놓을 거야. 자, 그러면은 x의 12승 나머지 정리처럼 풀 거라서 x-1 몫이 있고 나머지를 t1 이렇게 할 거야. 그럼 여기다가 x에다가 1을 대입을 해가지고 1은 t1 하면은 나머지가 구해지거든. 첫 번째 건 상관이 없어. 근데 두 번째 게 문제야. 17을 x라고 놓는다면 x의 13승은 x 플러스 1 하고 뭐 q2x 쓴 다음에 t2 이렇게 쓸 거 아니야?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걸로 나누었을 때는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일 수는 있어. 그지? 근데 실제로는 우리가 18로 나누었는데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일 수는 없단 말이지. 예를 들어서 34를 한번 18로 나눠볼게. 그러면은 18로 나누었을 때 이렇게 되니까 나머지는 16 하면은 지금 괜찮은 상황이란 말이지. 근데 이거를 잘못 나눈 거야. 34를 18로 이렇게 해버린 거지. 그럼 이제 마이너스 2인 거잖아. 자, 이제 나머지가 마이너스 2라는 거면은 지금 나눗셈을 잘못했다는 거니까 이 나머지 잘못한 거에다가 다시 18을 더 해주면은 16이라는 값이 나와. 그래서 이제 본래 값이 똑같으니까. 자, 지금 우리는 17로, 아니 18로 나눴지. 이 문제도 18로 나누었으니까 마이너스 1에다가 18을 더해서 17, 즉 t2가 17이 나온다는 거지. 그러면은 t1이랑 t2를 더하게 되면은 5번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 이건 우리가 직접 숫자로 나누는 거니까 음수가 나올 수가 없다고, 나머지가. 여기서 한번 끊고 다음 영상으로 시작할게.